우연히 이 영상이 나한테 떠서 10만원으로 10억 만들기 주어진 시간 90일. 한번 해볼까? 어케 하지? 실시간 켜야 되나? 실시간 할 줄 모르는데 또 찾아봐야겠네. 자, 그럼 차트 한번 보자. 다들 쫄지 마. 3연속 손절해도 복구 다 되는 경험 해봤잖아? 믿어. 중요값 77,400 넘겨서 롱 진입했지? 그럼 77,400은 사라지지? 그 다음에 아래로 빠지길래 내가 중요값 75,500 줬지? 근데 중요값 75,500 아래로 차트가 전혀 안 갔지? 뭐 터치라도 했으면 쫄아서 손절했을 수도 있는데 터치도 안 했잖아. 계속 롱 영역이잖아. 차트 보지 마. 아니, 나도 차트를 안 보고 한 시간에 한 번 밖에 안 보는데 일부러 내 시간 존나 즐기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니네가 왜 차트를 보면서 판단을 해? 엉? 니네가 뭔데 왜 예상 예측을 해? 엉? 차트 안 보고 편히 니네 일다 보면서 수익 나게 만들어 놓은 거야. 존나 존만한 움직임 신경 쓰지 좀 말고 손절 나오면 손절한다 생각해. 10배 15배 하면서 뭔 겨우 20% 30% 손절을 무서워해. 먹을 땐 50% 넘게 팍팍 먹는 거 경험해봤잖아. 제발 예상 예측하지 말고 차트 존만한 움직임 보지 말고 이 쉬운 걸 알려줘도 못하면 그냥 답 없다 생각해. 쫄지 좀 마.